당뇨에 좋은 음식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건강을 지원하는 식품들로 구성됩니다. 다음은 당뇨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고기와 생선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근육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닭가슴살, 토끼고기, 연어, 참치와 같은 저지방 고기와 생선을 섭취하세요. 채소와 과일. 채소와 과일은 식이섬유와 비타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당뇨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양파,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사과, 블루베리와 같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다양하게 섭취하세요. 잡곡과 고구마. 잡곡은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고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현미, 보리, 귀리와 같은 잡곡을 섭취하거나 고구마를 대체식품으로 고려해보세요. 양파와 마늘. 양파와 마늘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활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신선한 양파와 마늘을 요리에 사용하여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세요. 견과류. 아몬드, 호두, 캐슈넛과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무리 정도를 간식으로 섭취해보세요. 이 음식들은 당뇨 관리에 도움을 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개인의 식사 습관과 의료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